세 가지 대용량 믹서기를 비교합니다. SMX-4500PN, NMF-WN6500, SHMF-3250S를 살펴보며 가성비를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 대용량 티타늄 믹서기 SMX-4500PN, 놀라운 50% 할인, 강력한 성능의 믹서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4만원에서 11만 9,800원으로 득템 기회. 건강한 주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튼튼한 한일 스텐 대형 믹서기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 NMF-WN6500 모델은 3종 칼날로 더욱 완벽한 블렌딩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든든한 파트너, 한일 대용량 스테인리스 믹서기가 특별 할인가로 강력한 칼날 3종과 넉넉한 용량으로 가정, 업소 어디든 완벽하게 25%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한일 대용량 믹서기 NMF3300 3.2리터 넉넉한 용량의 칼날 3종으로 콩국수, 김장도 문제없어요. 25년형 튼튼한 내구성에 지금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한일전기 대용량 믹서기 SHMF-3250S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8% 할인을 통해 부담없이 구매하세요. 강력한 성능의 믹서기를 14만 9천원에.